내가 가격을 정한다. 오늘은 경기도 평택시 고덕면 국제 신도시가 있는 곳 해창리에 있는 땅을 소개합니다. 총 면적은 225.8평입니다. 978제곱미터입니다. 계획관리지역이고요. 자연취락지구 대로 3역 폭 25에 30m에 접해 있습니다. 매도 가격은 바로 내가 가격을 정한다. 바로 당신이 가격을 정하시면 됩니다. 하늘, 땅, 복을 여는 열쇠를 여러분께 드립니다. 천복을 드립니다. 땅의 복을 드립니다. 몽땅, 아주 몽땅 다 여러분께 드립니다. 가져가시기를 바랍니다. 대박 꿈, 대박의 꿈을 꾸시기 바랍니다. 희망을 가지시기 바랍니다. 소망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. 사랑하면서 믿음, 될 줄로 아는 믿음이 필요하고 확신이 필요합니다. 내가 이룰 수 있다. 확신. 그런 혜안이 필요하죠. 나에게 대박을 줄 수 있는 물건인가 아닌가를 볼 수 있는 눈, 바로 그 눈이 필요합니다. 바로 그러면 대박으로 성공할 수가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바로 저와 함께 가셔야 이룰 수 있는 곳, 바로 정상입니다. 정상에 올라설 때 나의 손을 잡고 당신의 손과 함께 정상에서 만나시기를 바랍니다. 네, 감사합니다.